보냈는데 보냈는데 링크 기사를 이슈 되기 전에 저한테 보냈더라고요.
제주강 4월달에 이것만 뜯었어.
무섭다고.
이것만 뜯었어. 이거 다 내가
엄청 약간 좀 그 어디냐 목사님들 중에 좀 약간 진보적인 목사님들 비판하는 그거 트위터 같은 걸 갖다가 해가지고 그게
아, 라이브 링크 걸었는데 한번 보셔도 괜찮아요. 예, 여기 와이파이로 걸었으니까 라이브 방송 한번 보셔도 괜찮아요.
아니 그게 아니라 매운 것도 못 먹는데 똥을 어떻게 먹어요?
사역자 간사방이라고 걸었어요.
심지어는 여기 치킨 매니아 새우치킨도 맵다고 못 먹는데.
지금 사역자 간사방에 일단 와이파이 하나 걸어봤는데, 예.
예, 예. 얘도 지금 뭐 어쨌든 지금 스트리밍하기가
왜 그게 나와요? 왜 그걸로 나와요?
아, 지금 내 걸로 방송하는 거니까. 아, 아직 저기서 링크 안 보냈을 거야 아마.
예, 링크 제가 안 보냈습니다.
한 말씀 해주시고 가시죠.
뭐 하시는 거죠?
내일 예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모레 예배입니다, 목사님.
예, 아, 네, 내일. 와이파이로 지금 테스트 중인데.
가짜 방송이에요?
그래서
<laughs> 메인 방송이 아니에요 지금.
이런 데서 이러셔도 됩니까? 이게 여기.
유튜브에서 나와? 아, 이건 메인 방송이 아니고 조 목사님이 그냥 별도로 하신 방송이고 지금 메인 방송 지금 준비 중이에요. 저 개인 유튜브.
안녕하세요. <laughs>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지금 욕 댓글 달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그거 아닙니다, 목사님.
아, 인터넷으로는 지금 그 정도로 예, 깔끔하게 나옵니다.
이거 가로로 찍어야 제대로.
아, 가로로 찍어야 되는구나.
그러니까.
아, <laughs> 다시.
목사님 그건 아닙니다. 그거는 그렇게 방송되는 거 아닙니다.
아.
아, 이거는 그냥 조 목사님 혼자 하는 거고요.
조 목사님 심심해서 해놓으신 거예요.
저희가 예배 방송은 저걸로 하는 건 아니에요. 네.